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이. 구글 티비 오에스가 탑재된 휴대용 모니터입니다. 제우스랩 십팔 점 오 인치 제품이 가장 알려진 모델인데요. 가격이 수시로 바뀌고 가격대가 높아 현재로선 메리트가 없습니다. 크기가 일 인치 정도 작은 십칠 점 삼 인치 비마웬 제품입니다. 가격은 저렴한 편이며 동일한 구글 티비 오에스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크기는 일 인치 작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동일하기에 현재로선 가장 괜찮은 모델입니다. 휴대용 모니터 활용과 함께 자체 구글 티비 구동이 필요한 분이라면요. 지금 시점에서는 이 제품을 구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 밀리세컨 응답 속도, 십육 대 구 화면 비율의 풀에이치디 해상도 지원하고요. 삼백 칸델라 밝기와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칠십이 퍼센트 엔티에스씨 지원합니다. 휴대용 모니터 백 헤르츠, 티비 모두 육십 헤르츠 주사율 지원합니다. 구글 티비 이 기가 메모리, 팔 기가 저장 공간 지원하고 십육 기가 메모리 슬롯 제공하네요. 이. 피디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샤르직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만 밀리암페어 용량 갖추고 있으며 단일 최대 백 와트 지원하고요. 토탈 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슬림하고 긴 디자인 형태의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요. 손으로 들고 다니거나 휴대성이 좋은 디자인 모습 보여줍니다. 측면에 노출된 투명 디자인으로 내부 칩셋이 훤히 보이는 디자인입니다. 삼성 이일칠공공 배터리 탑재했고 세그먼트 엘시디 탑재했네요. 실리콘 써멀 패드와 알루미늄 메탈 소재로 냉각 효과 보여줍니다. 배터리 잔량, 인아웃 출력 정보, 충전 시간 제공합니다. 유에스비-C 한 개와 유에스비-A 한 개 포트 제공합니다. 인풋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으로 비교적 빠른 배터리 충전 속도 갖추고 있습니다. 워낙 비슷한 제품들이 많기에 선택지가 많은 보조 배터리입니다. 삼. 접이식 차량용 무선 충전기 마운트는 운전 중 스마트폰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고정 충전할 수 있는 차량용 제품입니다. 오토매틱 클램프 기능이 있어 스마트폰을 거치대에 가까이 대면 양쪽 팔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면서 단번에 고정됩니다. 한 손 조작으로도 쉽게 장착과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자동 clamping 무선 충전기는 큐아이 무선 충전을 지원해 케이블 없이도 스마트폰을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고요. 대부분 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해 운전 중 배터리도 빠르게 채울 수 있습니다. 거치대는 삼백육십 도 전방향 회전이 가능해 가로 세로 방향 모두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고 접이식 폴딩 설계로 차량 이동이나 주차 시 효율적으로 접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 전기자전거와 일반 자전거에 모두 적합한 이바이크 계기판입니다. 화면은 컬러 백라이트 엘시디 방식으로 주행 속도, 누적거리, 현재 전압, 배터리 상태, 시간, 알피엠 또는 페달 어시스트 레벨 등을 표시할 수 있고요. 사용자 설정 가능한 화면, 요소 배치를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아트 투 프로토콜을 사용해 모터 컨트롤러 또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이용 가능합니다. 속도 신호, 전압, 전류 등의 정보를 디스플레이가 실시간으로 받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제품 구조는 에이비에스 알루미늄 합금 하우징으로 내구성을 강화했고요.
방수 커넥터 및 아이피 등급 설계를 통해 빗물 및 먼지 환경에서도요, 일정 수준의 내성을 가질 수 있도록 설계된 점이 특징입니다. 오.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후속작인 구글 티비 스트리머입니다. 몇 년 만에 신제품으로 얼마 전 등장한 모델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긴 한데요. 실제 구동 성능에 있어서는 크게 향상되진 않았습니다. 새롭게 적용된 신형 리모컨으로 측면이 아닌 전면에 볼륨 버튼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비 비전, 돌비 애트모스 지원하며 스펙이 조금 상향되었죠. 사 기가 메모리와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 갖추고 있어서요. 기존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에 비해 좀 더 쾌적한 환경 보여줍니다. 다만 가격 차이만큼의 성능 차이가 없기 때문에요. 신제품을 필요로 하신다면 이 제품 선택이 나쁘진 않고요. 저렴하게 여러 개의 오티티 셋탑박스를 찾으신다면요, 구글 크롬캐스트 포케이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육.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한 기가 막힌 마우스 소개해드려요. 인코트 지삼 마우스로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델에 따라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피에이더블유 삼구오공 센서 탑재했습니다. 프로 모델이 더 고급 센서를 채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플래그십 마우스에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한층 더 고급 플래그십 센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포케이와 에이트케이 리시버를 통해 최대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독특한 것이 바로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합니다. 키보드처럼 마우스 클릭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서요. 클릭 문제가 있을 때 교체가 쉬운 hot swap 구조를 갖춘 모델입니다. 키보드에 이어 이젠 마우스까지 hot swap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입니다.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으로 이질감 적고 품질 좋은 마우스입니다. 칠. 매직큐브 에이치와이 삼오오공 맥스 구백 안시 안드로이드 십사 프로젝터입니다. 휴대용 포케이 안드로이드 십사 스마트 프로젝터로 영화 감상, 게임, 야외 캠핑 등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은 다목적 빔 프로젝터입니다. 최대 구백 안시 루멘의 밝기로 약간의 주변광이 있는 공간에서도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native 천팔십 피 해상도를 기본으로 지원하며 에이트케이 입력 신호까지 처리해 더 넓은 콘텐츠 호환성을 갖췄습니다. 내부에는 올인워 에이치 칠이육 칩셋과 안드로이드 십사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어 앱 설치 및 스트리밍 서비스 실행이 자유롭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없이도 자체적으로 유튜브, 넷플릭스, 오티티 앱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팔. 에이엠디 라이젠 세븐 팔팔사오 에이치에스 씨피유 탑재한 미니 피씨입니다. 최대 육십오 와트 티디피까지 지원하는 모델로 고사양의 gaming 미니 피씨입니다. 내장된 칠팔공 엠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일육오공 티아이와 동급의 성능 보여주고요. 육천팔백 에이치 씨피유 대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성능 향상된 모델 탑재되어 있네요. 메모리와 에스에스디 논옵션부터 삼십이 기가 메모리와 이 테라 에스에스디 모델 선택 가능합니다. 내장 그래픽카드의 성능만으로 웬만한 성능 커버됩니다. 미니 피씨 중에서 가장 퍼포먼스와 성능 좋은 모델인 제품입니다. gaming뿐만 아니라 creative한 작업 환경에도 탁월합니다. 작은 본체로서 높은 퍼포먼스 찾는 분들껜 딱 원하는 상품입니다. 유에스비-C, 디피, 에이치디엠아이, dual 이 점 오 기가 기가 이더넷까지 확장성까지 좋은 제품입니다.
구. 피씨 스피커로 인기 높은 에디파이어 스피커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 엠알 포 제품인데요. 후속 제품인 엠알 쓰리 점 영도 출시를 하였지만 문제는 크기로 인해서요. 데스크에 올려두고 사용하기 어려울 정도의 크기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책상 공간이 있는 분들에게만 추천하곤 하죠. 엠알 포 후속기라고 볼 정도의 제품인 엠 육십 제품입니다. 크기도 한층 작아져 콤팩트한 사이즈로 책상 위에 놓기 좋은 플랫폼 갖췄습니다. 블루투스 지원 및 유무선 하이레스 지원하고 있습니다. 최대 육십육 와트 출력 제공합니다. 디자인 심플하고 깔끔함이 데스크 테리어 꾸미기에도 좋습니다. 콤팩트한 크기의 피씨 스피커 찾으신다면 관심있게 보셔도 좋은 제품입니다. 십. 캠핑 유저들에게 인기 좋은 바베큐 그릴이에요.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세척이 편하고 일 초 개폐로 빠르게 설치 가능해요. 사방에서 환기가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휴대성이 편하고 수납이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 좋아요. 최대 팔 인용까지 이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많은 양 올려두기 좋아요. 그릴 사이에 숯을 넣은 후 버릴 때는 그릴을 접은 후에 털어내기만 하면 알아서 빠지는 구조로 청소도 한결 수월합니다. 바람 가림막이 있어 바람 부는 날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디자인 완성도가 높아 실구매자 만족도 높은 편이에요. 살짝 무겁다는 평가들이 있긴 하지만 그만큼 사이즈가 커서요. 야외에서 화로대 작아 불편함을 겪으신다면요. 최소 이 제품 정도 이용해보세요. 부족함보단 여유로운 게 확실히 뭐든지 낫잖아요. 십일. 이미지본 십일 점 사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앞선 카플레이 모니터에 비해 높은 해상도를 갖추고 있어서요. 한층 더 또렷하고 선명한 화질 갖추고 있습니다. 모델에 따라 에이디에이에스, 엘디더블유에스 지원 차이가 있습니다. 전방 포케이 녹화와 여러 편의 기능 찾으신다면 에이치 칠십 프로 모델 사셔야 하고요. 카플레이 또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만 쓰신다면요. 에이치 칠십 모델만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개선되면서 해상도가 확 높아졌고요. 화질이나 색감이 달라져 한층 더 따뜻한 색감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영 점 일 인치 커졌지만 십일 점 삼 인치와 십일 점 사 인치의 차이 거의 없습니다. 앞서 출시한 모델과 달리 다시금 후면 측방 포트 위치하고 있어서요. 연결성도 좋아진 가장 큰 십일 점 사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십이. 알리캐리어로 유명한 믹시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시 십팔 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백팔십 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
십삼. 판매량과 실구매자들의 후기가 좋은 유선 헤드폰입니다. 필립스 에스에이치피 구천오백입니다. 아무리 무선의 출력 사운드가 좋아졌다고 하지만요. 유선만큼의 음질을 기대하긴 분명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요. 주변에서도 아직까지 유선 이어폰만을 고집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해당 제품은 착용감이 상당히 편하다는 평가 많습니다. 오랜 시간 착용해도 정수리 압박이 없고 귀압박도 적다는 평가입니다. 또한 중음역대 사운드가 자연스럽고 풍부한 편이며 깨끗하고 깔끔한 고음을 갖춰 전반적인 balanced 타입입니다. 케이블은 삼 미터나 되어 유선이지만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심지어 네 배 더 비싼 젠하이저 제품보다도 더 좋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가성비만큼은 꽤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필립스 유선 헤드폰입니다. 십사. 인텔 최신 씨피유인 P시리즈가 탑재된 미니 피씨 제품입니다. 한층 더 개선된 성능과 아이리스 엑스이의 우수한 내장 그래픽 갖춘 제품입니다. 기존 엠백 미니 피씨의 성능이 아쉬움이 있었다면요. 한층 더 좋은 소비 전력과 성능 갖춘 제품으로 데스크탑 꾸며보세요. 인텔 아이파이브 일삼사공 피와 아이나인 일삼구공공 에이치 모델까지 사 종 선택 가능합니다. 기존 미니 피씨엔 탑재되지 않았던 썬더볼트 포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요. 메인 데스크탑으로도 손색이 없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엠백 미니 피씨는 가성비로 사용하는 제품이지만 전천후 활용은 아쉬운데요. 메인스트림급의 고사양 제품은 아니지만 게임을 제외한 거의 모든 곳에서 활용 좋습니다. 썬더볼트 포 지원으로 한층 더 좋아진 디스플레이 연결과 충전 지원하고요. 미니 피씨에서 부족한 외장 그래픽 카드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요. 작은 미니 피씨의 부족한 확장성을 확 개선시켜주는 모델로 선택하세요. 십오. 사 볼트 전동 드라이버 끝판왕 제품인 웍스 더블유엑스 이사이 제품입니다. 행사만큼 때 괜찮은 금액 유지하고 있어 구매 괜찮은 제품입니다. 사 볼트 미니 전동 드라이버 중 성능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입니다. 전작에 비해 개선된 부분이 실사용에 있어 꽤나 체감될 만큼의 변화 가지고 왔고요. 사 볼트로서 가정에서 활용하기 딱 좋은 모든 환경에 대응합니다. 굳이 십이 볼트 큰 전동 드릴 꺼내지 말고 이 제품만으로 써보세요. 심지어 미세분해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 휴대폰에서도 사용 가능한데요. 다양한 비트 제공함은 물론이고 칠 단 토크로 미세 작업에도 탁월합니다. 현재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비슷한 소형 전동 드라이버 여러 개 가지고 있긴 한데요. 편의성이나 파워, 다양한 비트 제공해서 확실히 활용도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가정에서 드릴용으로도 충분한 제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